이찬원, 드라마계의 새 역사를 쓴다. tvN 초대형 프로젝트 전격 합류. 국민 배우 김영옥의 강력 추천. 출연료까지 상상 초월. 그의 이름이 드디어 드라마 타이틀 위에 올랐다. 2025년 10월, 대한민국 방송계가 다시 흔들렸다. 트롯계의 따뜻한 감성 아이콘 이찬원이 tvN의 역대급 대형 드라마 프로젝트에 공식 합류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다. 이번 작품은 tvN이 개국 이래 최대 제작비를 투입한 초대형 드라마로 방송국 내부에서는 이미 역사를 새로 쓸 작품이라 불리고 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이 프로젝트의 주연 중 한 명으로 이찬원이 캐스팅되었다는 사실이었다. 그는 이제 가수의 경계를 넘어 배우로서의 첫 대도전을 맞이한다. 방송가에 따르면 tvN은 지난 9월 말부터 이찬원 출연 조건을 걸고 특별 계약 협상을 진행해왔다. 그리고 10월 초 마침내 계약이 체결되었다. 이찬원은 이제 단순한 트롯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감정의 전달자로서 드라마가 필요로 하는 진심을 표현할 수 있는 인물이에요. tvN 드라마국 관계자. 이번 계약은 단순한 출연이 아니라 tvN과 장기 콘텐츠 파트너십 형태로 체결된 것으로 알려졌다. 그의 감정선, 대중성과 인품까지 모두 고려된 전략적 영입이었다. 이번 캐스팅의 배경에는 한 사람의 결정적 영향력이 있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국민 배우 김영옥. 두 사람은 과거 KBS 예능 프로그램에서 처음 만난 뒤 손자와 할머니 같은 특별한 인연을 이어오고 있었다. 김영옥은 최근 한 인터뷰에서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다. 찬원이 같은 사람은 드라마에 꼭 나와야 해요. 요즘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건 진심인데 그 아이는 그걸 타고난 사람이거든요. 그의 한마디가 tvN의 캐스팅 회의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후문이다. 김영옥 선생님이 직접 찬원 씨 이야기를 꺼냈어요. 이런 배우라면 시청자들이 위로받을 것이라고요. 드라마 제작진 A씨, 방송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지금 가장 큰 화제가 된 건 바로 그의 출연료였다. 이찬원의 출연료는 회당 약 1억 원 수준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 관계자. 이는 신인 배우로서는 이례적 수준의 금액이며 이는 곧 이찬원 브랜드의 시장 가치를 의미한다. 그의 이름이 가진 파급력은 이미 증명된 바 있다. 그가 출연한 광고, 음원, 예능은 모두 방영과 동시에 트렌드 상위권을 휩쓸었다. 이제 tvN은 그 힘을 드라마 시청률 상승 엔진으로 활용하려는 것이다. 이번 작품은 아직 제목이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현재 알려진 정보만으로도 기대감이 폭발하고 있다. 드라마는 음악으로 사람들의 상처를 치유하는 한 남자 위 이야기를 그린다.
그 남자는 우연히 작은 마을로 들어와 그곳 사람들의 삶을 바꿔놓는 기적의 노래를 들려주는 인물이다. 바로 그 주인공이 이찬원이다. 제작진은 이찬원에게 맞춤형 시나리오를 제작했다고 밝혔다. 그의 눈빛, 목소리, 미소 하나까지 모두 대본에 녹여냈습니다. 그 자체가 힐링이니까요. 극본 작가 박윤경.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는 이찬원 드라마, 이찬원 tvN, 이찬원 배우 데뷔 가줄줄이 등장했다. 팬덤 찬스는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가수 찬원도 좋지만 배우 찬원이라니. 이번엔 TV를 켜놓고 하루 종일 울겠어요. 김영옥 선생님과 다시 만난다면 그 장면은 전설이다. 그의 미소 한 장면이면 이미 시청률 20%는 예약. 팬들의 댓글만 10만 개를 돌파하며 그야말로 찬원 신드롬이 다시 시작됐다. 문화심리학자 정윤아 박사는 이찬원의 연기 도전에 대해 다음과 같이 분석했다. 그는 타인의 감정을 읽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래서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이야기로 들리죠. 이런 인물은 연기에서도 진가를 발휘합니다. 그는 대사를 외우는 배우가 아니라 감정을 체화하는 배우가 될 겁니다. 이찬원은 늘 진심으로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예술가였다. 이제 그는 무대에서 스크린으로 무대를 옮긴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이제 드라마 속 대사로 이어질 것이다. 음악으로 위로하던 남자가 이제 연기로 세상을 위로한다. tvN의 초대형 프로젝트. 그리고 김영옥의 신뢰. 수백만 팬들의 기대 속에서 이찬원은 또 한 번 새로운 역사를 쓸 준비를 하고 있다. 그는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는 진심을 연기하는 마지막 세대의 배우다.